예, 슈로대가 나온다고 하면은 저는 물론
君たちの働きに人類の存続 がかかっている。
머리로는, 아니 가슴으로는 OG 완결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머리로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나온다면 판권작일 것 같긴
エルマ、我々を救って
私らだって好きで宇宙に 出てきたわけじゃない。
해요. 참전은 아무래도 뭐 최신작들이겠죠.
私たちが争う理由な んて何もないと思 うんです。
그랜다이저, 유나, 뭐 수성의 마녀.
がん細胞。
저는 개인적으로 G건담을 좋아해서 신규작에도 G건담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
遠慮しなくていい。感動の再会といこうじゃないか。
消失を 始めた未来、
물론 T에서 복붙할 확률이 꽤 높아 보이긴 하는데 그냥 나오는 것 자체가 저는 좋아가지고, 아, 슈로대가 나온다면 이 타이밍쯤에 요 이십, 이십 분
現れ たゴースそしてアレス。
宇 宙の危機に
사이에 나와야 되거든요. 예, 좀, 네, 맞아요.
守る べき人々のため、今ここに鋼の戦士が集結する。
<laughs> 도전을 이제 좀 덜 하게 돼요. 제가 사월에 어? 헉! 어! 어!
さまざまなアニメーションに登場したロボットたちが一堂に会するシミュレーションアールピージー、ス ーパーロボット大戦の最新作が登場。
어! 와이! 헉! 미쳤다! 제가, 제가 말했죠. 나온다면 이 타이밍이라고. 맞췄어. 와이.
シリーズ初参戦となる機動戦士ガンダム水星の魔女をはじめ、劇場版マクロスデルタ激情のワルキューレや
어! 나왔어. 헉, 세상에. 저 오늘 방송,
超電磁ロボコンバトラー ブイ など多くのロ ボットが集結。
야, 인터페이스가 바뀌었네요. 밑에 쪽이.
作品の垣根を越えて決して出会うことのない 英雄たちの 共演が今ここに。
아, 어때요? 제 예상이 맞았죠? 오늘 나올 거라고. 나온다면 오늘이죠. 아, 나오네요. 미치겠다. <laughs> 그거 G건담 나왔어. <laughs> 내가 나왔으면 좋겠다고 했잖아.
スーパーロボット 大戦 Y はにせんにじゅうごねん発売。
이십오 년! 됐어. 됐어.
もうすぐ発売。
됐어. 오늘 다 끝났어.
ソフトラインナップ。
됐어요. 내가 나, 제가 나온다고 했죠.
走って 逃げて追いかけて。
자, 천천히 분석해 봅시다. 하나씩 파볼 거예요.
守る べき人々のため、今ここに鋼の戦士が集結する。
자, 인터페이스가 보면은 초상화가 바뀌었어요. 이게 이쪽 대사창이 좀 반투명인데 좀 어두워요. 반투명이긴 한데 좀 어두운 스타일이고, 예, 맞아요. 좀 디디 느낌도 나고, 얘가 이제 아크인가요? 예, 아크 맞죠? 게타 아크가 나오고요. 어, 그래도 뭔가 이제 재탕은 아니네요.
さまざまなアニメーションに登場したロボットたちが一堂に会するシミュレーションアールピージー、スーパーロボット大戦の最新作が登場。
반다이 남코 엔터테인먼트.
逃げたら一つ。
シリーズ初参 戦となる
슬레타, 아니, 수성의 마녀. 수성의 마녀 시즌 원이라고 이렇게 나오네요.
機動戦士ガンダム水星の魔女をはじめ、劇場版マクロスデルタ
네, 슬레타죠. 역시나 뭐 예상대로 에어리얼 나오고 마크로스 델타.
激情のワルキューレや
야, 컴배틀러는 <laughs>
超電磁ロボコンバトラー V など多くのロボットが集結。
야, 그래도 이번에 또 나오네요. 음, 스자쿠니까 코드기어스인데 뭐 정확히 어떤 버전인지는 모르겠어요.
作品の垣根を越えて
스자쿠만 봐선 잘 모르겠고, 어, 단바인, 어, 연출이 좀 이거 바뀐 거 아닌가요? 근데 이건 좀 새로 그린 거 아닌가요? 아니면 슈로대 T 때랑 똑같은가요? 슈로대 T 때하고 좀 같은 거 같은, 좀 다른 거 같은데? 이건 약간 새로 그린, 아니면 슈로대 디디 스타일인가요, 이게?
決して出会うことのない英雄たちの共演 が今ここに。
비엑스, 아, 비엑스 스타일. 제가 비엑스는 안 해봤어요. 이즈루면 얘네 그거죠. 마, 마제스틱 트윈스, 뭐였죠? 어쨌든 그 친구들도 다시 나오, 극, 아마 극장판일 거예요. 나온다고 하면은. 레드파이브 맞, 예. 네, 마제프리 맞죠? 그 아마 극장판으로 나오지 않을까. 어? 요거, 잠깐만. 이거 새로 그린 것 같은데요? 요거, 요거, 커딘 원래 있었나요, 이거? 약간 새로 그린 것 같은데? 어쨌든 여러분, 축제예요, 축제. 아, 나온다, 드디어. 하,
スーパーロボット大戦 Y。
그러게요. 이천이십오 년 발매고요. 예, 가, 가슬래슈 빠졌다고 그렇게 욕을 먹었는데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. 예, 그래서 이제 가스, 그래서 넣어드렸습니다. <laughs> 가슬래슈. 아, 너무 좋다. 당연히 스위치로 사야지. 근데 이제 스위치 투로 나, 돌리면 로딩이 더 빠르지 않을까요? 그 생각은 해요. 예, 그러게요. 샤이닝 건담까지 나오면 좋겠지만 어쨌든 저는 G건담 나온 거 자체로, 예, 현실적으로는 그냥 G건담이겠죠. 예. 이제 나온 친구들만 봐선 잘 모르겠는데 나중에 이제 공식으로 발표를 하겠죠. 지금 아마 루리웹 가면 난리 났을 거예요. 그죠? <laughs> 예, 난리가 날 것 같은데 오늘 방송은 기분 좋게 이렇게 끝내고요. 음, 예, 어, 내일, 내일은 휴방하고 그 뭐야, 어, 토요일 밤 열 시에, 예, 난리 났겠죠. <laughs> 저도 난리 났는데. 아, 서, 설마 했어요. 오늘 방송하면서 에이 뭐 나, 에이, 안 나오겠지. 근데 뭐 찔러보잔데 이렇게 나올 줄 또 몰랐네요. <laughs> 슈로대 Y 로고를 딱 찍어놓고 어디 갔어? 요거죠, 요거. 아, 크, 기가 막히죠. 근데 저의 약간의, 약간의 예지력을 보태가지고 맞췄어요. 예. 기분이 좀 좋습니다. 예, 타이밍까지. <laughs> 아, 내일을 살아가야 할 이유 그 정도예요. <laughs> 그 정도는, 음, 역시 저보다 슈로대를 더 사랑하신 거. 아, 저도 좋아는 하는데, 예, 아무튼 좋습니다. 기분이. 그죠? 제 방송 찾아오신 분들 다 보람을 느끼셨기를 바라고요. 하, 저도 뿌듯하네요. 예, Y, 어, Z 나왔으니까. <laughs> X도 나왔고, X, Y, Z. 어, X, Y, Z는 완성을 했네요.
그럼 A, A가 있으니까 B하고 C도 언젠간 나오지 않을까? <laughs> 아, 좋아. 좋다, 좋아. 예. 기분이 좋고요. 음, 방송 <laughs> 마감하겠습니다. 아, 네, 이제 즐기세요. 여러분, 즐기세요. 내일 방송 없지만 이제 여러 정보들이 쏟아질 테니까 즐기세요. 예, 저도 할 일 다 한 것 같습니다. 예, 성공했어. 나의 그런, 어, 그런 것들은. 감이 좋죠, 제가. <laughs> 방송 마감하겠습니다. 폴바.